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택배사가 고객한테 설명을 해야 될 내용을 보면은, 어, 운송장에 기재하는 화물의 가격이 손해배상 시에 기준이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줘야 된다. 뭐 이십만 원이라고 써, 썼으면은 이십만 원 이내에서 배상을 해주는 거지, 뭐 나중에 아 이거 오십만 원짜리인데요 해봤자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기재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가격을 정확하게 기재 안 했으면은 결국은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그 내용물이 무언지를 추정할 수 있는 자료를 기준해서 결국은 배상을 하게 된다 하는 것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포장에 대해서도 택배사의, 택배 프로세스에 적합하지 않은 화물에 대해서는 포장을 보완할 것을 요구를 해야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유상으로 서비스를 해줄 테니까 우리가 돈을 주세요. 우리가 포장 서비스를 해드릴게요. 이거를 거절하면은 수탁을 거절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특히 개인 화물들의 경우에는 내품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내품 확인을 거절을 한다 이랬을 때도 그 수탁을 거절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약관에는 열네 가지 항목을 정해서 어, 화물의 수탁을 거절할 수 있는 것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송장에 필요한 사항을 기재하지 않았다거나, 그 다음에 포장이 불완전하거나 포장 보완을 거절했거나, 내품 확인을 거절했거나, 또는 내용물하고 실제 기록, 기록물하고 기재된 내용하고 다르거나, 그 다음에 포장 하나의 크기가 어, 택배업체가 정한 규격을 초과하는 경우. 그래서 이제 요게 삼 번, 사 번으로 나누어 가지고 무게의 한도, 그 다음에 삼변의 크기의 한도, 이게 이제 따로 정해져 있는데 여기에서는 묶어 놨어요, 저는. 그래서 무게와 삼변의 합의 크기를 초과하는 이런 화물은 거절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포장 화물 하나의 가격이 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물론 오십만 원을 초과하고 삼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화물의 가격의 단계에 따라서 할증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할증료를 받으면은 삼백만 원까지 수탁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고객이 요구하는 기일까지 배달이 안 돼. 이런 경우도 이제 수탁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폭설이 와가지고 어느 지역에 언제까지 이게 배달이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그 지역에 대한 화물 수탁을 거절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화약이라든지 인화물질, 그 다음에 밀수품, 군수품, 현금, 카드, 수표, 유가증권, 현금화가 가능한 물건들, 그 다음에 계약서와 같은 재생 불가능한 서류들, 그 다음에 이제 동, 살아있는 동물이나 동물 사체, 그 다음에 법령으로 이제 그 택, 미풍양속, 어, 사회의 어떤 질서를 해하는 것들, 그러니까 총포, 도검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 어, 이런 것들을 취급하면 안 되고, 운송이 천재지변 기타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해서, 어, 취급이 불가능한 이런 경우는 수탁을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그런데 이제 운송물이 살아있는 동물인 경우, 이런 경우에 실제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실험용 뭐 개구리, 어, 그 다음에 이제 양봉업자들이 이제 벌통을 이제 그 택배로 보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